발라드. 자, 박장현이죠. 네, 나와주시고. 네, 오늘은 사실 수트 하면 박장현이다. 대기실에서부터 그렇게 형님께서 많이 외치셨습니다. 네, 오늘 수트 괜찮지 않냐고. 네, 내가 바로 박장현이다. 수트 입은 박장현이다. 카메라 보고 직접 한번 포즈 삼, 이, 일. 오, 자, 일 번 포즈입니다. 자, 삼 번까지 갈게요. 두 번째 포즈 삼, 이, 일. 야, 자, 마지막 삼 번은 내가 바로 이 구역의 발라드 왕자다 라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삼, 이, 일. 발라드 왕자 나온 면모까지 한번 보여주셨고요. 네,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네,
어, 빈자리가 하나.
간단합니다.
네.
아, 그리고 제가 들어와 사전에 들어와.
네, 영음 씨.
네.
네.
아, 저는
저희 이렇게 나우에 저희 국가대표가 다 나올 수 있다는 게 이제 저희가 이제 나우의 한 식구가 되지 않았나, 이제는 정말 한 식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당연하죠.
네.
대기업.
혹시 그게 네이버에
아들 제가 그냥 무조건 가능합니다. 갑니다. 아들 가능합니다.
그건 사실 부모님이 선택하시는 부분.
자,
네.
양자 정도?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확실하네.
네. 자, 그렇죠.
네.
사실 치킨은
이거 창근이 형이 다 쓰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 것 같아요.
긴장했어.
형이 필요해가지고.
왜냐면 머릿속에 선물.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우리가 썼잖아.
저희는- 저희는 여기 솔로몬 형 햇살님께서 오늘도
우리는 없냐고. 치킨 앞이에요? 아니면 뒤에 있어요? 피자가? 또 먹고 이틀 참고 안 먹겠다니 또 먹고 있고 그 맨날 이러고 있어요.
아. 약간 위험한.
없다. 어.
일단 그리고 있다고 선든 이제 병찬 씨. 네, 어떤 걸
아, 네.
어떤 놈들이 더해.
다음 질문 한번 가주시겠어요?
떴고요. 네네. 아, 저는 근데 궁금한 게 창근 형이
우리가 옛날에 있던 사진들 있잖아요. 옛날 과거 사진들을 보는데 반바지 입은 사진이 진짜 많더라고요.
맞아요.
열이 많아.
막 열이 많아요.
네. 너는 왜 맨날 누워 있어?
아, 룸메인가요?
아, 좀 일어나.
아, 짜증나.
엄마 아니요.
희석아. 아, 너 그, 야, 너 그거 자전거 그거 왜 샀어? 타지도 못하면서 왜 샀어?
탈라고 샀지, 탈라고. 이 사람아. 탈라고.
병찬이한테 배웠습니다.
어, 병찬이 노래 캐릭터.
그렇게 어렵게 해야 돼요?
아, 자전거 잘
그쵸.
자,
미리 죄송합니다.
아유, 큰일 났다. 네.
어디 한번 두고 보자.
폭탄인가요?
두고 보자, 박장현.
폭탄인가요?
자, 자 폭탄 폭탄 하나.
폭탄 하나 선물 하나.
네, 박장현의 폭탄 하나 한번 나.
흑기사 없어요 이런 거?
흑기사요?
네, 흑기사 이런 거 없어요?
지금 까마시니까 보- 직접 하시면 돼요.
아, 제가 제가 흑기사네요.
네, 네. 자, 가보겠습니다. 삼, 이, 일. 한 건가요? 좀 유지해 주세요. 한 번 더. 삼, 이, 일. 오케이, 여기까지 한번 만나봤습니다. 폭탄
뽑아주면 되겠다.
네, 선물 박스 좀 주시겠어요?
시켜 먹을 수 있게.
선물 뽑기 전에 잠시만요.
잘 드세요.
맞아요.
네.
오케이,
해 먹어요 저는.
저 저도 자취 진짜 오래 했는데 제가 창근 형만큼은 아니겠지만 저도 한 십 몇 년 차 되거든요. 자취. 제가 자취 팁을 드린다면 자취를 하실 때 마트를 늦은 시간에 가세요. 마감할 때.
맞다.
네. 이게 팁입니다.
아, 싸게 먹기 위해서.
그렇게 되면 자기가 자꾸 해먹게 돼요.
자, 말- 네. 어.
이거 한 번씩 물어보고 싶은데 다 우리가 이런 경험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처음에 국민 가수 예선을 딱 이렇게 다들 면접을 볼 때 이 마음이랑 되게 비슷했을 것 같아요.
네. 어.
어때요, 다들?
그럼요, 그럼요.
그쵸.
저도 그랬거든요. 되게 실수하면 어떡하지 이런.
그럼 그럼 장현 씨는 그런
아, 사람인 것 같습니다.
사람 무슨 뜻이죠?
네. 아 제가 아 이거 너무 딥해지는데.
그러면 제가 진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
네.
저희 일화가 하나 있거든요, 저희가.
네네.
저희 비하인드 하나만
네, 뭘 있죠?
그 일화는
얘기해주세요.
아, 오케이.
그 일화는
육공사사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프리랜서 디자이너인데요. 삼월부터 바리스타 자격증에 도전합니다.
오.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얼마나 더 오래 할 수 있을지 걱정되기도 하고요. 또 기술 하나쯤은 배워두면 좋을 것 같아서 도전하게 됐어요. 혹시 모르죠? 몇 년 후엔 카페 사장님이 되어 있을지도. 여기도 사장님인가요?
환.
화환 보내드립니다.
와! 박장현이 쏜다.
개업하세요.
와우.
벌써 두 개다.
아 진짜 이, 이렇게 하는 마음을 전 충분히 이해해요. 왜냐면 저도 사실은 노래 말고 다른 거 하고 싶었어요.
음. 어, 뭘 하고 싶었죠?
저 삼겹살집 하고 싶었어요.
거짓말.
와.
거짓.
정말 내가 금손이었으면 좋겠다. 제발.
아, 그, 뭐 그렇죠. 예. 근데 제일 좋은 선물이 뭘까요?
진짜 화환이죠, 사실 오프닝식에.
아, 그렇죠. 예, 장현이 형 힘내야겠다.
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오늘 로몬이 오늘 오늘 로몬이의 날이에요.
축제다, 축제 그냥 축제야.
그러네.
예.
베라 딸기 연유 라떼 연유 포함돼 있고요.
네.
네. <laughs> 솔로몬의 사랑의 총알.
아.
네, 저 오늘은 뭐 발라드를 준비하진 않았고요. 볼빨간 사춘기의 나의 사춘기에게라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살면서 사실 사춘기라는 거는 계속 오는 것 같아요. 감정이 좀 과부하되고 그리고 이게 되게 그것들을 되게 내가 스스로 풀어내기 어려울 때 그럴 때 정말 힘이 되는 노래 같아요. 네, 이 노래 준비했으니까요. 일단은 동현이와 진욱이가 준비한 무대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나는 한때 내가 이 세상에 사라지길 바랬어. 온 세상이 너무나 캄캄해 매일 밤을 울던 날. 차라리 내가 사라지면 마음이 편할까. 모두가 날 바라보는 시선이 너무나 두려워. 아름답게 아름답던 그 시절을 난 아파서 사랑받을 수 없었던 내가 너무나 싫어서. 엄마는 아빠는 다 나만 바라보는데 내 마음은 그런 게 아닌데 자꾸만 멀어만 가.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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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내게 정말 맞더라고. 하루가 지나면 지날수록 더 나아지더라고. 근데 가끔은 너무 행복하면 또 아파올까봐, 내가 가진 이 행복들을 누군가 가져갈까봐. 아름다운 아름답던 그 기억이 난 아파서 아픈 만큼 아파해도 사라지지를 않아서 친구들은 사람들은 다 나만 바라보는데 내 모습은 그런 게 아닌데 자꾸만 멀어만 가. 그래도 난 어쩌면 내가 이 세상에 밝은 빛이라도 될까봐, 어쩌면 그 모든 아픔을 내딛고서라도 짧게 빛을 내볼까봐. 포기할 수가 없어. 하루도 맘 편히 잠들 수가 없던 내가 이렇게라도 일어서 보려고 하면 내가 날 찾아줄까봐. 아, 예. 아, 아, 얼마나 얼마나 아팠을까. 얼마나 얼마나 아팠을까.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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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랬을까.
네, 박장현입니다요. <laughs> 박장현입니다.
말도 알 것 같다 가지고.
맨날 그 인스타에 올리는 그 말투.
왠지 나도 알 것 같거든. 동현아, 나이가 들었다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좋은 거야. 어? 팔, 구.
네, 팔. 그 팔 등 하시.
이겼기 때문에 이번에 너무 좋습니다. 아, 좋네요. 동현이 이겼습니다.
자, 카메라 보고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힘내요. 항상 곁에 있을 테니까. 진심입니다.
야, 진심입니다까지 썼으면 사실 칠 등까지 노래 볼만 했는데 저기까지 쓰셨기 때문에 팔.
네, 진심 하신 분인 것 같은데 이분은 과연 누굴까? <laughs> 자꾸 저쪽에서 아니 어깨가 자꾸 왔다 갔다 해.
아는 거 아니었어?
자꾸요. 벌써 배틀을 신청하시는데요? 여기 경쟁 심리.
네. 어쨌든 다음 주에는.
겉으론 웃고 있지만 나의 가슴 언제쯤 넌 날 떠나는 거니? 언제쯤 난 널 모두 잊고 웃을 수 있니? 언제 가슴 속에 머물고 있는 너의 이별이 아직도.